두 함수 fx, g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합성함수의 극한을 보는 걸 연습해야 되는 문제야. 그럼 하나씩 봐보자. 일단 이건 치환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그냥 치환 안 하고 바로 하는 걸로 가르쳐 줬었어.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일단 마이너스 1이면 여기지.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이면 이쪽으로 와. 그러면 얘는 어디로 다가가는 거야? 이렇게 다가오지? 근데 얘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1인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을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이쪽이지? 그래서 이쪽 따라가서 마이너스 1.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야. 두 번째, 그 다음에 1의 우극한을 이번엔 볼 거야. 1의 우극한을 봐보자. 여기에서 1의 우극한은 이쪽이야. 근데 얘는 기울기가 없이 일자로 오잖아. 일자로 이렇게 쭉 올 때는 함수값이라 그랬지. 1로 가. 그러면 f의 1 함수값 찾는 거야. 함수값은 색칠된 거 1에서의 함수값 0이 돼. 그래서 b는 0인 거야. 세 번째 1의 좌극한, 이번엔 안에가 fx니까 fx의 1의 좌극한부터 봐보자. 1의 좌극한은 이쪽에서 오지. 그럼 위에서 또 아래로 내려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이야. 항상 큰 쪽에서 다가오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우극한, 마이너스 1의 우극한, 또 여기에서 보게 되면 1로 따라오니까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C는 마이너스 1이 돼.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하라 그래서 마이너스 2인 1번이 답이 돼.